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집 신천룡도에 있는 문제 풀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문제는 흑선 백사입니다. 자, 흑의 모양을 보시면 주변의 공배를 모두 메꿔나기 때문에 자충을 이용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패는 피해야 됩니다. 일단 급소로 보이는 것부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자, 백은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 자, 그냥 단수를 치면 있고요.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있을 법한데, 백이 욕심을 내서 뭐 이런 데 두게 되면은 그냥 이쪽 연결해 버려서 백이 자충 때문에 잡혔죠. 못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건 여기다 놔도 되겠네요. 어차피 백은 자충이라 못 들어가는 형태죠. 유가무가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백이 실패지만 이 장면에서 이렇게 막으면 됩니다. 뭐 한 점을 연결해 갈 때 이걸 따내게 되면은 여기까지 파워를 할 수가 없죠. 여기 외부에 집이 나는 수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먹여쳐야 될 텐데요. 때리면 단수 치고 치중을 가면 여기 집 나는 게 없기 때문에 잡혔죠. 자, 백으로서는 여기까지 먹을 수 있어야 사는 모양이 나오는데 이거 뭐 손을 빼도 되죠. 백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유가무가로 잡혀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을 때 요건 여기에 둘 수밖에 없고요. 자, 흑은 이렇게 끼우면서 단수를 한번 쳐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패 모양은 됐고요. 물론 여기는 잡아먹을 수 있는데 백은 일부가 살아가겠고, 그 다음에 이 장면에서 이거를 때리면 빠져야 되겠죠. 여기 못 맞고 여기도 못 들어가지만 이걸 따내게 되면 역시 패 형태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쪽을 잡을 수는 있지만 여기 백이 살게 돼서 실패입니다. 요거는 그냥 이어도 그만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먹여치면 이제 따는 것은 뭐 당연히 추측수로 잡히면서 백이 살게 되고, 여기서 치중 오는 게 그럴싸하긴 한데요. 이때 백은 이쪽으로 막는 것은 일로 올라가서 이것은 못 막기 때문에 두 점 먹고 잡히죠. 백은 여기서 여기도 이렇게 놓게 되면 흑돌이 연결입니다. 못 막죠. 무조건 여기를 놔야 되겠고요. 백은 뭐 흑은 이쪽이든 이쪽이든 놓게 되면 백은 이제 자충 때문에 두지를 못하지만 이쪽이 아직 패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모양은 패가 돼서 역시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쪽이 급소가 아니란 얘기죠. 자, 먼저 치중 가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물러선다면 여기를 찝습니다. 뭐 이렇게 둔다면은 하나 먹여쳐 두고요. 이거는 패가 아니죠. 딸 수밖에 없는데 연결을 하면 자충 때문에 백이 잡혔죠. 자, 그리고 백이 여기서 이렇게 받는다면요. 가만히 올라갑니다.
자, 백으로서는 이 두 점을 못 잡으면 귀에서 살 수 있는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자, 딸 수밖에 없겠죠? 그때 이거 이렇게 두는 것은 먹여쳐서 패가 되니까 조심해야죠. 여기는 가만히 일선으로 빠지게 되면 흑돌이 연결이 됐고요. 백은 잡혔습니다. 자, 중간에 백이 변화할 곳이 이 장면에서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이 단수기 때문에 뭐 어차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빠져서 잡힌 모습입니다. 그럼 다시 처음으로 가서 이번에는 일로 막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 올라와야 되겠고요. 자, 만약에 여기를 이어주면 이쪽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렇게 놔도 유가무가죠. 그리고 이렇게 놔도 유가무가입니다. 백돌이 잡혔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백이 할 수 있는 방법, 아니 다 했네요. 여기 맞고 올라올 때, 요거는 이제 이렇게 들어서 아까랑 모양이 똑같아지죠. 딸 때 빠져서 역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 정답만 다시 보면요. 여기를 갑니다. 이쪽을 두면 찝고 연결 차단할 때 먹여쳐 놓고 이쪽이든 이쪽이든 이으면 자충 때문에 못 들어와서 백이 잡혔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막으면 올라갑니다. 차단해야 되는데 단수 치고 딸 때 빠져서 잡았고, 마지막으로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렇게 두어서 이쪽에 여기를 이으면 여기를 먼저 두고 이을 때 연결로 유가무가, 차단을 하는 것은 아까 봤다시피 이렇게 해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문제 모두 공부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